우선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학교에서는 학기 초에 음식 알러지에 대한 조사를 합니다. 학생 건강 조사할 때 아이의 알러지 상황에 대해 기재해 주시면 학교에서는 급식 시 알러지와 관련된 음식을 먹지 않도록 사전에 조치를 취합니다. 또한 매주 식단이 가정통신문으로 배부되며 학교 홈페이지에도 매일 오늘의 급식이 안내됩니다. 혹시 많이 걱정되시면 식단을 체크하셔서 담임 선생님에게 알려주시면 아이가 해당 음식을 먹지 않도록 지도합니다. 편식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학교에서 싫어하는 음식을 강압적으로 먹여 학생이 괴로워하는 일은 없습니다. 물론 시간이 지남에 따라 학생의 편식을 고쳐나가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칭찬 및 보상을 통해 학생이 편식을 고치기 위한 노력들을 할 수 있도록 자연스럽게 유도해 나갑니다. 따라서 학생의 편식이 심하다고 너무 걱정하기보다는 가정에서도 편식을 고치기 위해 칭찬, 보상 등의 다양한 노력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